정말 소개해줘야 돼.
어우, 세다. 이제 이 노인네들이 얼마큼 복불복이었다는 거야. 젊은 애들이 안 움직이고 양쪽이 지금.
나이스! 와, 이거 모르겠는데? 기세가.
잘한다.
그냥 이거 같은 거.
이건 아니야.
이게
이건 안 돼.
아, 경준이 잘한다! 좀만 더, 좀만 더! 그렇지!
네, 노영클럽 심영대 양성철 씨, 심영대 양성철 씨, 상품 수령 좀 받아가세요.
버텨야 된다. 그렇지! 아유, 어려워. 조금만 짧으면 에이구, 체력이 안 돼. 경준이 화이팅!
어?
우리 힘들어.
하고 얘기하자.
그럼 87? 86. 경준아, 고급 기술 계속 써. 레슨 받은 대로 해. 형이 가르쳐줬잖아.
뭐야, 지금.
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
나 노래 잘했어.
파이팅이 중요한 거야. <laughs>
그치. 게임은 90이지.
입으로 하는 거지, 누가, 뭐야. 게임은 입으로 하는 거야. 라켓으로 하는 게 아니야. 됐어. 그런 거 의미 없어. 아빠가 입으로 더 잘해. <laughs> 점프가 안 돼.
아이고, 어려운 거 바꿔. 어려운 거 바꿔.
어? 둘이 힘들어가지고 지금. <laughs> 노인네 둘이 힘들어서. <laughs>
온라인이요? 온라인?
온라인.
온라인.
아니, 시간 끄시는 것 같은데 힘들어서. <laughs>
개줄, 개줄!
응? 누구? 기타리.
아,
좋다, 좋다. 이렇게. 경준한테!
어우,
나가!
오빠 때문에 진 것 같은데?
아!
오빠 때문에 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이게 고급 기술이 하나 걸렸어야 되는데, 또 매트 타고 걸렸어야 되는데.
입 다물고, 입 다물라.
원래 입으로 하는 거라고. <laughs> 아, 날아댕기네, 그냥. 경준아, 클리어로 가자.
2-1, 2-1.
<laughs> 힘 다 빠졌다. <laughs> 됐어, 넘어가! 아! 안 넘어갔어? 아, 저 고급 기술 또 한번 나올 뻔했는데.
3-1.
저 형이 만약 그렇게 해서 붙여갖고는 질 수도 있어. 힘들어서. 형이 있어. 응.
아, 아까 겨우 한겨울에 보면 콩만 깔았어요.
2대3.
저 아저씨 너무 약하게 저기서 오버졌어.
그렇지, 클리어 가는 거야. 아, 고급 기술 2탄! 아, 2탄! 아, 하나만 더 해!
괜찮아요.
자, 이번엔 옆면 모서리 맞춰서 들어가.
네, 물어볼게요. 네.
너무 화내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화내기 없음.
자, 옆에서 여성 회원님들은 실내 청소를 도와주시고 남성 회원님들은 밖에 분리수거된 쓰레기하고 종량제 봉투를 중학교 쓰레기장으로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6대3. 6대3. 16대 3. 아, 재밌지? 보니까 재밌지? 또 생겨. 야, 컴판! 경주다 두 개만 더 하자?
몇 대 몇? 몇 대 몇이야?
7대5.
어디 갔지?
지금 때린 애가 8대5.
할게요.
8대 15.
야, 잠시만. 아, 땄는데.
8대6.
마지막 경기.
9대 6.
무슨 거.
응?
이게 모서리부터 옆으로 들어갔다.
0대 6.
자, 집중해, 집중!
체력 고갈, 체력 고갈.
1대 6.
원식스! 자꾸 그러시면 안 돼요. <laughs> 21대 16.
7원!
네, 연덕클럽 고현주 씨 계시면 본부석으로 와주세요. 연덕클럽 고현주 씨 체육관에 계시면 본부석으로 와주세요.
8원! 8원. 아니, 지고 있어요. 2대 8. 9대 2.
3대9. 아이고, 화이팅! 화이팅!
23대 19. 이제 두 개 남았어.
0-3! 시즈 화이팅! 나이스, 잘해봤다! 1-3!
23대 21.
이게,
걸렸다. 걸렸다. 뭐 이따 한잔 하자고? <laughs>
2-3, 2-3! 가자, 화이팅, 까무리!
저 뭐 소주 팠는지 확인해.
누가 이제?
<laughs> 남의 물.
자, 하나, 하나!
아, 화이팅! 와! 아웃이야.
이겼던 것 같아. 코트!
제 이름이 김인기예요. <laughs> 아, 원래 입으로 하는 거라니까. <laughs>
가자, 하나 더!